여행 준비물, 여권, 유효기간 확인, 항공권, 호텔 예약 확인서, 여행자 보험 가입, 휴대폰 충전기, 노트북, 현금, 해외 사용 가능 신용카드 등등. 하나님이 당부하신 여행 준비물, 현금, 배낭, 비상식량, 옷가지, 여분 신발. 아무것도 가져오지 말 것. 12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주머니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이 여행에서는 돈, 음식, 여벌 옷, 자기 재능, 수완, 능력, 경험 준비할 필요 없다. 이 여행의 주최 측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기 위해 여정, 제반 경비, 물품, 일을 성취할 능력까지도 다 준비해 놓으셨다. 그래서 이 여행은 오직 믿음 하나 가지고 가서 인간의 무에서 하나님의 유를 창조해내는 현장이다. 그러니 인간이여 침묵하라. 이런 방법으로 해야 한다고 또 이곳에 가야 한다. 이것이 필요하다고 주장하지 말라. 인간의 지혜가 완전히 배제된 이 사업이야말로 자기 생각을 포기하고 예수 믿음 하나 가지고 나아가서 의, 그리스도의 마음을 전수받는 실습장이다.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사람의 재능, 재정, 수완, 계획을 의뢰하고 나아갔다면 사람이 성취할 수 있는 일만이 성취되었을 것이다. 예컨대 인간적 친분이 생기거나 교회에 데리고 나오거나 교인 되게 하거나 침례받게 하거나 좋은 일이다. 그렇다. 무엇이든 인간은 노력한 만큼 성과를 거둔다. 이것이 자연법칙이다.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은 일류대학에 진학하고 열심히 일한 사람은 부자가 되고 열심히 운동한 사람은 금메달을 딴다. 열심히 전도한 사람은 많은 사람을 교회에 인도하기도 한다. 사람이 성취할 수 있는 일은 다 성취된다. 그러나 만일 사람이 자신의 재능, 재정, 수완, 계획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준비하신 재정, 능력으로 일한다면 사람이 성취할 수 없는 일, 하나님만이 성취할 수 있는 일이 성취된다. 귀신이 쫓겨나며 병이 치유되고 죽은 자가 살아난다. 거듭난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이다. 사람이 성취할 수 있는 일들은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그 성취로 사람을 구원할 수 없으나 하나님이 성취할 수 있는 일들은 모두 사람의 회복과 구원이다.
우리가 고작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도록 부름받았다면, 그렇다면 죽을 때까지 열심히만 하면 된다. 노력한 만큼 다 이룰 수 있지만 죽을 때는 그 이룬 것들, 인생의 상패, 트로피, 훈장들은 다 반납해야 하는 사실. 우리는 하나님이 성취할 수 있는 일을 하도록 부름받았다. 그 일은 전대, 배낭, 여벌옷, 신발, 양식을 준비하고자 하는 조바심을 포기해야 성취된다. 그 성취는 영원하다. 빼앗기지 않는다. 영원한 상을 받는다. 우리 이름이 영원히 하늘 명예 전당에 올라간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귀신을 항복시키면서 자기 자신도 항복시켰다. 그 항복시킨 마음에는 어느새 사람 구원하려고 자기를 버린 예수 닮은 마음이 자라난다. 하늘 명예 전당은 예수 닮은 사람이 기록된다.